자, 여러분 수건과 함께 돌아왔습니다. 수건과 함께 오늘은 스트레칭을 하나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스트레칭. 자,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짧아져 있는 근육 중에 하나가 어디일 것 같습니까? 바로 여기네요. 여기. 햄스트링. 우리가 흔히 말하는 햄스트링이죠. 햄스트링은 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, 뭐 언론에서나 스포츠 뉴스 이런 데서도 뭐 햄스트링이 파열됐다, 햄스트링이 부상이 당했다 이래가지고 뭐 선수가 뭐 못 나오네, 출장을 못하네, 출전을 못하네, 막 이런 말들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햄스트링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허벅지 뒤쪽에 있는 근육이고요. 우리가 앉아 있을 때, 마이크 끄니 무선 마이크를 하나 사야겠어요. 무선 마이크를. 자, 앉아 있을 때 무릎이 이렇게 접히면은 자연스럽게 햄스트링이 힘을 엄청 많이 쓰는 구조거든요. 그래서 앉아 있는 생활이 오래 있으신 분들이라면 햄스트링의 수축이 많이 생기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풀어주는 동작을 해볼 겁니다. 햄스트링은 총 이제 뭐 대퇴 이두근, 반건양근, 반막양근 뭐 이렇게 나뉘는데, 여러분들이 그런 정확한 명칭까지는 사실 아실 필요는 없으시겠죠? 뭐 그걸 어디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하실 이유는 없을 테니까 그냥 햄스트링이라고만 아셔도 충분합니다. 자, 누워 보실 거예요. 이렇게 누워 보실 거고요. 자, 이렇게 다리를 쭉 뻗어도 되는데 나는 햄스트링이 좀 많이 타이트할 것 같아, 많이 짧아져 있을 것 같아 하면은 한쪽 다리 이렇게 올리세요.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이 수건을 이용해서 발에다가 이렇게 딱 놓으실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발쪽은 수건은 몸 쪽으로 이렇게 당기고 해서 이렇게 무릎을 구부렸다가 여기서 당기면서 최대한 쭉 펴시는 거예요. 하면서 발 뒤꿈치가 천장을 향할 수 있게 쭉 당겼다가 여기서 보세요. 무릎을 살짝 구부릴 거예요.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다시 한번 후 뱉으면서 그대로 발 뒤꿈치가 하늘을 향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여기서 또 살짝 또 구부렸다가 10초씩 끊어서 바로 할 거예요. 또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또 살짝 구부렸다가 한 번만 더 마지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그만. 요런 식으로. 원래는 스트레칭을 한번 하실 때 30초 정도를 하시는 게 근육이 활성화되는데 가장 좋은 시간이에요. 30초 밑으로 하시는 것보단 꼭 30초 정도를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지금 방금은 10초씩 끊어서 했죠. 그게 왜 그러냐면 햄스트링이 너무 과도하게 많이 타이트해져 있으신 분들은 얘를 너무 과도하게 오래 당기시면 오히려 그게 더 힘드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10초 했다가 살짝 접어서 텀 약간만 주세요. 예. 레스팅 타임 살짝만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한 2초 정도에 3초 정도만 살짝 주고, 그 다음 또 다시 펴서 햄스트링 또 늘리고, 또 다시 살짝 접었다가 또 다시 늘리고 해서 30초를 채우세요. 요렇게. 예, 요렇게 하시면 햄스트링에 과도하게 무리도 안 가고 훨씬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집에서 하실 수 있을 만한 동작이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일과 끝내시고 들어오셔서 하시면 되겠죠. 그죠? 거르지 마세요. 여러분들 햄스트링 많이 수축되어 있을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스트레칭 go!